안녕하세요. 아빠는여행중 신라입니다. 오늘은 국내 잔도길 여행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지난 2년간 촬영한 영상들인데요. 아찔하고 스릴 있는 잔도길 여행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단양강 잔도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빨주노초 파남보. 오, 이런 기분 좋아. 단양강 잔도. 자, 이제 강변 따라서 이렇게 잔도길이 펼쳐질 겁니다. 단풍이 곱게 물든다. 여기서 천천히 걸으면 아주 좋겠죠. 이게 바로 잔도길이잖아. 절벽 중국에 이런 게 많잖아. 저기 위에가 만천하 스카이워크잖아. 단양강 잔도길은 단양 여행하시면 여기는 만천하 스카이워크 하고 같이 돌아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쉬엄쉬엄 천천히 사부작 사부작 이렇게 느낌 있게 걸으시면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냥 깨끗하게 데크길로 잘 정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이렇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뒤돌아봐도 풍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앞만 보고 가도 멋지고 뒤를 보고 가도 멋진 단양강 잔도길이 되겠습니다. 자, 단양강 잔도길 이렇게 너무너무 아름답게 감상을 하고서 이렇게 탐방을 마치겠습니다. 매표를 하고 이렇게 줄 서서 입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의 잔도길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철원 무릿길이 되겠습니다. 절벽으로 해서 이렇게 잔도길이 쭉 나 있죠. 저쪽까지 보시면 한번 이제 다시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아찔합니다. 아래쪽 쳐다보면. 야, 이 정도면 중국 잔도길에 비해도 좀 손색이 없네. 이 한탄강의 아름다운 풍경하고 이 지금 절벽으로 해서 이런 잔도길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상당히 출렁출렁하고 흔들흔들합니다. 감탄사밖에 안 나옵니다. 여기가 신담계곡 스카이 전망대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단층교 다리 위입니다. 와, 대박 멋집니다. 여기는 선돌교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선돌교. 야, 여기서 또 저쪽까지 가면 정말 풍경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겨울에 흰 눈이 쌓였을 때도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지만 가을이 최고일 것 같습니다. 한탄강의 이 절경도 함께 감상하시면서 이 잔도길 너무 좋습니다. 신라가 지금 지나온 길인데요. 직벽에 이렇게 잔도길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다 이렇게 기둥이 아니 저 받침이 없는 다리로 출렁다리로 중간중간에 이렇게 많이 돼 있습니다.
제일 긴 것 같아, 이 다리.
이 보시면 이 바위들도 굉장히 이쁘죠? 돌아온 길 다시 이렇게 보시면 정말 멋집니다. 저기 지금 보면 저쪽에 아마 주상절리대 같아요. 저런 게 보면. 자, 보시면 여기도 아주 멋있습니다. 얼었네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이렇게 돌아온 길 보면 이렇습니다. 한탕의 절경, 비경 감상하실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철원 잔도길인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야, 여기 진짜 한탄강 주상절리 정말 장관입니다. 저기도 또 전망대가 하나 보이네요. 요 바위가 멋지네. 야, 이제 또 잔도 말고 데크길로 또 접어들었습니다. 드르니 매표소에 다 도착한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한탄강 잔도길 탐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초곡 용굴 촛대바위 길 현 위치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가서 용굴까지 갔다가 촛대바위도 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망대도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네. 와, 풍경 진짜 미쳤다. 대박이야. 이런 풍경은 오늘 아니면 못 보잖아. 자, 용굴을 향해서 걸어가 보자. 무심코 이렇게 지나치기 쉬운데 여기에 이렇게 전망대를 딱 만들어 놔서 참 감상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용굴 촛대바위 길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게 잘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또 전망대도 있고, 이 다리가 아마 바닥이 유리로 되어 있지 않을까. 유리가 좀 깨끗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해안선 따라서 이렇게 절경을 감상하면서 걸을 수 있게 이렇게 잔도길을 만들어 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저게 거북바위네. 장관이다, 장관. 촛대바위가 되겠습니다. 데크에서 볼 수 있는 곳이 아마 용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야, 진짜 비경이 따로 없다. 야, 일로 와봐봐. 여기 용굴이야. 와, 여기 진짜 대박이야. 초곡 용굴 촛대바위길 탐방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서 지금 저 위에 보시면 그 하늘길 코스 보이시죠? 오늘 여기 한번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길은 이렇게 돌로 해서 잘 정비를 해 놓은 것 같아요. 일부러 부지런히 이제 가보겠습니다. 또 와, 이 주차장에서 지금 이 하늘길 가는 길은 상당한 깔딱이 계속 이어집니다. 여기서부터 하늘길 시작점이 되겠습니다. 용이 사는 궁궐이라는 뜻으로 용궐산. 이야, 신라가 생각할 때 저 앞쪽에 아마 요강바위가 있을 것 같아요. 느낌에. 용궐산 하늘길에 오시면 이런 멋진 풍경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끝이 없이 이어지는 하늘길입니다. 여기 이제 잠깐 평지 걸었는데 여기서 또 상당한 또 깔딱을 걸어야 되네, 계단을. 신라가 지금 지나온 길이고요. 여기다 또 한문을 멋있게 조각을 해놨네. 아, 지금 저 아래 지금 차들 서 있는데 보이죠? 지금 신라가 저기 주차장에서 이렇게 왔습니다. 금난지교. 여기 오면 한자 성어도 많이 공부할 수 있네요. 이야, 풍경 좋다. 자, 이렇게 용궐산 하늘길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계단. 여기가 아주 핫한 곳입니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 여기 완전 보면 직벽입니다, 직벽. 자, 이제 여기 오늘의 하이라이트, 여기 이제 직벽 잔도길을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지금 아주 이렇게 직벽으로 돼 있는 길을 이렇게 잔도길 형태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저기도 지금 전망대가 있고 아들 녀석이 여유 있게 잘 내려옵니다. 야, 진짜 대박. 너무너무 아름다운 잔도길입니다.
야, 아들아 가자. 야, 풍경 감상하면서 이렇게 길 따라서 올라가는 거 너무너무 좋습니다. 와, 이렇게 어떻게 만들었을까? 대박. 좀 전에 신라가 여기서 조망했던 장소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보면 이렇게 해서 올라가시는 길이 이렇게 보이죠? 저기도 또 전망 데크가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와, 이거 뭐 진짜 대박. 감악산의 이 하늘길 너무 좋습니다. 좀 전에 신라가 지금 이렇게 내려왔던 길을 보시고 계십니다. 와, 멋짐. 여기는 정동 심곡 바다 부채길 시작점이고요. 입장료는 일반 2,000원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역시 풍경은 대박. 여기 경치가 진짜 좋다. 그때 울릉도 갔을 때보다 덜하지만 여기도 아름답다. 좀 전에 여기 위에서 전망대 사진 찍었던 곳입니다. 강릉 여행하시면 여기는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 야, 뭐 그냥 눈이 즐겁네요. 눈이 즐거워. 자꾸자꾸 뒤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 <laughs> 볼 수 있는 도리를 여기서 보네. 와, 바닷물 맑다. 아, 눈이 즐겁고 기분도 행복해지고 아주 편하고 행복하고 모든 걸 다 좋은 점은 다 느낄 수 있는 지금 트레킹을 하고 있는 신라입니다. 여기서 보는 풍경이 아주 멋스럽습니다. 어우, 저 멀리 정동진 선크루즈가 보이네. 여기를 더 갈 수 있으면 풍경이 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야, 진짜 눈부시게 아름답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잔도길에 접어들겠습니다. 아, 외국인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 이 잔도길이 깨끗하게 잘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 지금 울렁다리 요 밑에, 오늘 주 목적은 여기 울렁다리에 온 게 주 목적입니다. 날씨가 오늘 좋으니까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전망대에 이제 올라가서 내려가서 지금 울렁다리 쪽으로 이제 막 사람들이 많이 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도 이렇게 전망하면서 사진 찍을 수 있는 데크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지금 울렁다리에서 저 소금산 출렁다리도 조망을 하면 멋있게 보일 것 같아. 울렁다리 정면사도 이렇게 조망을 합니다.
소지품 추락주의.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오, 진짜 울렁거리네. 전망대하고 저 잔도길 풍경도 이렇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오, 여기 공포의 유리. 와, 이게 다리가 진짜 그냥 똑바로 걸을 수는 없다는 사실.